보이스피싱 사기범들이 누구를 먼저 공격할지 어떤 기준으로 골라낼까요? 그 충격적인 7가지 기준 오늘 공개합니다. 궁금하다면 화면을 두 번 터치해주세요.
오늘 타깃 명단 여기 있습니다.
컨트롤러가 묻는다.
좋아. 우선순위 어떻게 나왔지?
해커가 대답한다.
7가지 기준으로 점수 매겼습니다. 높은 순서부터 공격합니다.
이 7가지 기준은 전 세계 피싱 조직이 공통으로 사용하는 알고리즘입니다. 첫 번째, 자녀가 있는 60대 이상. 부모는 자식 걱정에 약하다. 긴급 전화에 취약. 두 번째, 카카오톡 페북에 가족 사진 올리는 사람. 모니터에 사진이 뜬다. 사기범이 말한다.
가족관계, 이름, 생일 다 보입니다. 정보가 많을수록 성공률 상승합니다.
세 번째, 집전화 없는 사람. 컨트롤러가 말한다.
휴대폰만 쓰는 분은 통화 비교 못해. 바로 속지.
네 번째, 카드보험 가입이 많은 시니어. 해커가 말한다.
경제활동 활발 여유, 자금 보유 가능성 높다.
다섯 번째, 택배 환급금 문자에 자주 반응하는 패턴. 사기범이 말한다.
이런 분들은 스미싱 클릭률이 매우 높습니다.
여섯 번째, 개인정보가 이미 유출된 사람. 모니터에 엑셀 창. 여기 이름, 주소, 가족관계, 통신사까지 다 있음. 이런 사람은 바로 공격 대상. 일곱 번째, 혼자 사는 어르신. 사기범이 말한다.
확인해줄 가족이 없으니 그대로 믿고 송금하는 경우 많음.
좋아. 이 기준이면 성공률 높다. 프리미엄 대상을 중심으로 바로 전화해.
준비됐습니다. 두 번째 대상으로 걸겠습니다.
대본 세 번째 감정 버전으로 가. 울음 섞고 빠르게 몰아쳐.
사기범은 연기에 들어간다.
어머니, 저예요. 사고 났어, 제발요.
이렇게 사기범들은 누가 속기 쉬운지 철저하게 계산해 공격합니다. 하지만 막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모르는 전화는 받지 않기. 급한 상황 연기 100% 사기. 끊고 내가 먼저 다시 걸어 확인. 이 세 가지만 지키면 타깃이더라도 절대 당하지 않습니다. 다음 10편에서는 사기범들이 실제로 쓰는 발신번호 조작 기술 스푸핑을 공개합니다. 구독, 좋아요, 공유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